안녕하세요. 영어튜터 제이콥입니다. 이번 강의는 수량에 관한 두 번째 강의로 a few, a little을 제외한 약간이라는 다른 표현들과 많은이라는 표현, 그리고 기타 단위 표현들에 대해 배울 예정입니다. 약간을 뜻하는 말은 상당히 많습니다. Some, a couple of, a number of, a few, a bit of, a little, 기타 등등 여러 단위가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a number of는 약간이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the number of라고 하면은 무엇 무엇의 수라고 해서 the number of student 라고 하게 되면은 학생들의 수, the number of videos 라고 하면은 비디오의 숫자라는 이제 말이 만들어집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요. 많은이라는 말도 상당히 많은데 many, much, a lot of, lots of, a bunch of, plenty of, tons of, a large number of 등등 상당한 많은 단어들이 있어요. 이제 요거를 하나하나씩 보면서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자세하게 뒤에 어떤 명사를 써서 쓸 수 있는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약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some이고요. Some은 약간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어떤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관한 내용은 제가 칠 강에서 자세히 설명을 했으니까 참고 바라고요. 예제를 보게 되면은 some은 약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명사가 언제나 s가 붙어줘야 됩니다. 물론 어떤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s가 안 붙을 수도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고요. 하나하나씩 읽어보면은 some eggs, 여기서 eggs라고 하게 되면은 계란이 아니라 계란들로 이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Some eggs는 몇몇의 혹은 약간의 계란들, some coats는 몇몇의 코트들, some pictures 하면은 약간의 사진들, some lamps라고 하면은 약간의 전등들, 그리고 some coat racks라고 하면은 여기서 coat rack은 어, 코트걸이 혹은 스탠드형 옷걸이를 말해주고요. 그래서 약간의 코트걸이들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A bit of는 일반적으로 셀 수 없는 명사들이 뒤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제대로 넣은 단어들도 전부 셀 수 없는 명사들로 준비했고요. 그래서 hard luck, 맨 첫 번째 보면 hard luck이 있는데 hard luck은 이제 불운, 즉 bad luck하고 똑같은 단어입니다. 읽어보면은 a bit of bad luck 이라고 해서 약간의 불운. 역시 여기서는 이제 모든 명사가 셀 수 없는 명사들이기 때문에 s를 붙여주지 않았습니다.
A bit of music 이라고 하면 약간의 음악, a bit of trouble 이라고 하면은 약간의 문제, a bit of fever 이라고 하면은 약간의 열, 감기겠죠? A bit of persuading 이라고 하면은 약간의 설득이라는 뜻입니다. A couple of, a number of도 이제 some하고 같은 뜻을 갖고 있고요. 전부 약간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a couple of를 보게 되면은 couple은 두 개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a couple of가 돼서 두세 개 혹은 뭐 세네 개 정도의 이제 양을 말해주고요. 예제를 보게 되면은 a couple of desks, 약간의 책상들, a couple of tables, 약간의 테이블들, a couple of stools, 약간의 의자들. 여기서 이 stool은 뒤에 등받이가 없는 의자들을 말해주고요. A couple of chairs, 약간의 의자들, 이거는 이제 등받이가 있는 것들을 말해줍니다. A couple of couches, couch는 여기서 소파라는 말이고요. 미국에서는 couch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약간의 소파들이라는 뜻입니다. A number of를 보게 되면은 여기서 아까 맨 앞에서 말한 것과 같이 가장 중요한 점은 a number of는 약간이라는 뜻이고 the number of라고 쓰게 되면은 걔는 무엇무엇의 수라고 이제 알고 계셔야 돼요. A number of armchairs. Armchair는 이제 손받이가 있는 의자들을 말해주고요. A number of chairs, a number of armchairs 라고 하면은 이제 약간의 armchair들, a number of shelves, 약간의 선반들, a number of beds, 약간의 침대들, a number of drawers, 약간의 서랍들, a number of chests. 그래서 chest는 이제 옷을 집어 넣을 수 있는 혹은 뭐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을 말해주는 거고요. A number of chests, 약간의 수납장들이라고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어서 이제 많은을 뜻하는 단어들을 보게 되면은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제 준비한 걸로는 many와 much에서 일단 구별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Many는 많은이라는 뜻이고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서만 씁니다. Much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만 써야 되고요. 대표적으로 time이라던가 money 앞에 쓰이게 됩니다. A lot of, lots of는 어, 그거에 상관없이 셀 수 있는 명사든 없는 명사든 상관없이 쓰시면 되겠어요.
하나씩 보게 되면은 many towels, 이제 많은 수건들, many soaps, 많은 비누들, many toothbrushes, 많은 칫솔들, many toothpaste, 그래서 toothpaste는 치약을 말해주고요. 많은 치약들이라는 뜻입니다. Many bulbs, 많은 전구들, many bathtub, 많은 욕조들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much는요. Much interest, 많은 흥미들, much manpower, 많은 인력, much information, 많은 정보, much fun, 많은 재미, much water, 많은 물, much trouble, 많은 문제라는 표현들이었고요. 여기 이제 보게 되면은 many 뒤에 나와 있는 명사들에는 다 s가 붙어 있죠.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much 다음에 나온 것들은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절대 s를 붙이지 않습니다. A lot of, a lot of, lots of는 같은 표현이고요. 보게 되면은 a lot of buses, 많은 버스들, a lot of cars, 많은 차들, a lot of planes, 많은 비행기들, lots of ships, 많은 배들, lots of trains, 많은 기차들, lots of vehicles, 많은 차량들. 그래서 vehicle은 탈 수 있는 것을 전부 다 말해줍니다. 즉 위에 있는 것들 전부 다 말해주는 것들이고요. Lots of vehicles. 그래서 많은 차량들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a bunch of, plenty of, tons of라는 뜻인데요. 일상 회화를 하다 보면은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오고 즐겨 쓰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 bunch of socks, 많은 양말들. A bunch of kettles, 많은 주전자들. A bunch of cars, 많은 차들. A bunch of people, 많은 사람들 이라고 해서 여기서 주의할 점은 people은 사람들이고요. person은 사람 한 명을 말해주기 때문에 여기 person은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a bunch of person은 말이 안 되고요. A bunch of people은 말이 되겠죠. Plenty, plenty of, 이제 plenty가 풍부함이라는 단어이고요. 그래서 plenty of fun이라고 하게 되면은 많은 즐거움, plenty of time은 많은 시간, plenty of rooms, 많은 방들, 그리고 plenty of satisfied travelers 라고 해서 satisfied, 만족시켜진, 만족한 travelers, 여행자들, 많은 만족한 여행자들이라는 이제 표현이 되겠습니다.
Satisfied라는 이제 과거 분사는 제가 과거 분사 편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Tons of. 톤은 이제 천 킬로그램이에요. 이제 그만큼 많다는 뜻이고요. 예제를 보게 되면은 tons of cutleries, 많은 식기류, tons of coins, 많은 동전들, tons of work, 많은 일, 많은 음식, 많은 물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명사에 잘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명사 뒤에 s가 붙어 있으면 셀 수 있는 명사, 명사 뒤에 s가 붙어 있지 않으면 셀 수 없는 명사들입니다. 꼭 참고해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명사들을 준비했으니까 어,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또한 중요한 점은 이러한 표현들 말고도 dozens of, hundreds of, thousands of, millions of, billions of 라는 표현들이 또 있고요. dozen은 십이, 즉 일 다스를 말해주는 단어입니다. 열두 개를 말해주는 단어로서 dozens of라고 하면 이제 수십 개, hundreds of라고 하면 수백 개, thousands of라고 하면 수천 개, 그리고 millions of라고 하면은 천 단위 다음에는 이제 영어에서는 백만 단위예요. 공 세 개를 더 붙여서 백만 단위가 되고요. 즉 수백, 수백만의 billions of라고 하면은 수십억의 라는 뜻이 됩니다. 이제 단위에 대해서도 좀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이 쓰이는 표현들이니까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 수량의 단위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서는 뭐 과자의 한 봉지라던가 음료수 한 캔, 커피 한 잔과 같은 단위들도 이제 이러한 앞에서 배운 비슷한 표현들로 이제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 loaf of bread라고 하면은 이제 loaf는 보통 이제 빵에서만 쓰는데 빵 한 덩어리를 말해주는 단어예요. A loaf of bread. 그래서 bread 같은 경우는 앞선 강의에 설명한 바와 같이 셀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a loaf of bread 라고 이제 표현을 일반적으로 해주고요. A bag of apples. 이제 a bag이라고 하면 bag은 가방인데요. 또한 봉지라는 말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 bag of apples라고 하면은 사과 한 봉지. A box of waters 라고 하면은 보통 여기서 이 waters라고 하면은 한 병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쵸? 그 페트병에 든. 그래서 물 한 박스. A bowl of rice라고 하면은 bowl은 이제 한 그릇이기 때문에 밥 한 공기 혹은 밥 한 그릇을 말해주겠고요. A bundle of flowers. A bundle of flowers라고 하면은 bundle은 한 묶음이기 때문에 꽃 한 묶음. A can of coke 라고 하면은 코카콜라 한 캔.
A carton of milk 라고 하면은 밀크 한 팩. 이제 carton은 일, 일 리터짜리 큰 팩을 말해주는 이제 단어이고요. 그래서 a carton of milk 라고 일반적으로 말을 합니다. A bottle of wine, a bottle of wine 이라고 하게 되면은 bottle은 한 병이기 때문에 와인 한 병이라고 말해주는 거고요. A pack of games 라고 하면은 팩은 역시 뭐 한 묶음, 큰 묶음을 말해줘서 게임 한 묶음을 말해줍니다. A piece of paper 이라고 하면은 piece는 이제 한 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종이 한 장. A group of people 이라고 하면은 한 그룹의 사람들. A glass of milk 라고 하면은 우유 한 잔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가 많이 쓰는 단위에 대해서 제가 써, 써놔봤고요. 이런 표현들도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익숙하게 연습이 돼 있어야지 나중에 자연스럽게 말로 나오겠죠. 이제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를 한번 나눠 보시고요. 어, 모든 단어에, 모든 수량 단위에 하나씩 붙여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은 나중에 필요할 때 이제 빠르게 말로 나올 겁니다. 이거를 생각하면서 말하게 되면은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꼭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자, 다음 강의는 조동사, 기본 이제 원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might와 may에 대해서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